서북공심돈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칠 번과 구 번을 떼주세요. 칠 번은 이렇게 하고요. 구 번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 다음 팔 번과 십삼 번을 떼주세요. 팔 번은 이 부분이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끼워주면서 아래에 있는 구멍에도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십삼 번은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접어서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구멍에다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번과 삼 번을 떼주세요. 자, 이 번과 삼 번인데요. 이 번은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삼 번을 끼울 건데 삼 번은 이렇게 이 모양으로 여기 오른쪽에서 두 번째 있는 구멍에다가 얘를 끼워주세요. 자, 그리고 옆에 끼워주고 뒤쪽도 끼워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 맞춰서 끼워주세요. 자, 그리고 얘를 끼울 건데 이렇게 갈라진 곳이 있죠? 지금 이 부분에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맞춰가지고 여러분들 밑에도 구멍 잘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 구멍에 맞게 이렇게 끼워주세요. 육 번을 떼주세요. 자, 육 번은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래서 위쪽은 여기 들어가고 아래는 여기 들어갈 거예요. 자, 먼저 그러면 아래쪽부터 끼워볼까요? 자, 이렇게 맞춰주고 내려서 쑥 눌러주세요. 자, 옆쪽 부분 이렇게 잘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위쪽에 올라가는 걸 꽂을 거예요. 자, 오 번을 떼주세요. 자, 오 번은 접고 접고 이렇게 접어서 여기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 일 번, 십사 번을 떼주세요. 일 번과 십사 번, 그리고 십일 번과 십이 번도 떼주세요. 자, 십일 번, 십이 번 밑으로 일 번과 십사 번이 들어갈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얘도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이 위에 십오 번을 꽂겠습니다. 자, 십오 번인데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사이에 놓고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보이죠? 자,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얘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 위에 십 번과 사 번을 꽂겠습니다. 자, 십 번은 이렇게 접어서요. 이 사이에 이렇게 끼워주면 돼요. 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 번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서북공심돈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동북공심돈을 만들겠습니다. 먼저 십오 번을 떼주세요. 자, 십오 번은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쪽에 이 번, 이쪽에는 삼 번, 이쪽에는 팔 번을 꽂겠습니다. 이 번, 삼 번, 팔 번.
자, 그러면 이 번은 요렇게 접어서요. 여기 옆에다가 구멍에 이렇게 끼워주고 돌려서 이쪽에도 끼워주겠습니다. 잡아당기면서 이렇게 살짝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삼 번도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끼우고요. 양 옆부분 살짝 잡아당겨서 쑥 들어가게 끼워주고요. 여기도 살짝 잡아당겨서 쑥 들어가게 끼워주세요. 자, 그리고 팔 번. 자, 팔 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다 됐으면 십 번을 떼겠습니다. 십 번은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맞춰서 천천히 잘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일 번과 육 번을 떼주세요. 일 번과 육 번. 자, 일 번과 육 번인데요. 자, 일 번은 또 이렇게 잘 접어주세요. 이 안쪽에 육 번을 끼울 거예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여기 가운데 들어갈 거예요. 자, 이렇게 끼워주세요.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죠? 약간 이렇게 이렇게 끼우고요. 그 다음에 옆쪽 맞춰서 끼우고, 옆쪽 끼우고, 자, 옆쪽도 마찬가지로 끼우고, 자, 뒤쪽 부분 자, 맞춘 다음에 눌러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맞춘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얘를 이렇게 여기 문이 보이게 해서 이렇게 끼워 줄 거예요. 자, 아래에다가 끼워 주세요. 자, 그리고 이 위에 사 번을 꽂겠습니다. 사 번은 이렇게 접어서요. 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잘 맞춰서 끼워 주세요. 그 다음에 오 번, 십일 번, 십삼 번을 떼주세요. 자, 오 번은 이렇게 가로로 해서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끼워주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과 십삼 번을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이 뒤쪽도 이렇게 들어가게 이렇게 쏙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자, 이 위에 십이 번과 십사 번을 꽂겠습니다. 십이 번과 십사 번인데요. 자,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걸 여기에다가 끼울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자, 이렇게 맞춰서 끼워주세요. 그리고 십사 번을 가운데다가 여기 끼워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구멍 두 개 이렇게 남았죠? 자, 왼쪽과 오른쪽에는 칠 번과 구 번을 꽂겠습니다.
자, 칠 번과 구 번은 자, 왼쪽에는 칠 번, 오른쪽에는 구 번. 자, 이렇게 해서 동북공심돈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